AQT 코인 반등 신호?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AQT 코인은 2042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1선 2046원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108만 5,565 AQT로 평소 대비 큰 변동이 없습니다. 11월 28일 오후 거래량이 급증했을 때 주가는 2,000원에서 2,053원까지 상승했으며 현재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횡보 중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줄어들었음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 2,050원 돌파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AQT 코인의 RSI 값은 현재 44.375로 과매도 구간 30 이하, 과 과매수 구간 70 이상 사이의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 11월 28일 RSI가 50을 돌파했을 때 주가는 단기 상승을 보였으나 60 이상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현재 RSI가 안정적인 범위에 머물러 있는 점은 추가 하락보다는 조정 국면임을 시사하며 50을 다시 돌파할 경우 매수세 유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AQT 위 stochastic 지표 값은 65.625로 과매수 신호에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11월 28일 70 이상 진입했을 때 2050원 근처에서 단기 저항을 받았고 이후 60 이하로 하락하며 주가도 하락했습니다. 현재 stochastic 값이 중간 구간에 있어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과 하락의 가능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MACD 값은 22.59, 신호선은 26.66으로 MACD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는 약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다만 히스토그램 값이 여전히 음수인 점은 추세 전환이 확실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MACD가 양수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신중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AQT 코인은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 2072원, 과 하단 2012원 사이의 중간값인 2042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AQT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했을 때 단기 조정을 겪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현재 주가가 상단 돌파를 시도할 경우 2070원 이상에서 매도 압력이 예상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AQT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50% 구간 2064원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2064원 돌파 시 주가는 2166원 38.2% 되돌림까지 상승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반대로 1962원 61.8% 하락 시 강한 지지를 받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AQT 코인의 최고가는 2,498원, 2024년 6월, 최저가는 1,631원, 2024년 2월입니다.
평균 거래량은 90만 AQT 수준이며 현재 거래량 108만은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변동률은 최고가 대비 약 18%로 하락세가 완화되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지난 3년 동안 AQT는 2498원에서 강한 저항, 1631원에서 강한 지지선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2024년 중반 이후 거래량이 급증하며 상승세를 이끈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재 주가는 3년간의 주요 지지선인 2000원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총평 AQT 코인은 단기적으로 2042원을 중심으로 조정을 보이고 있으나 주요 지표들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RSI, MACD 등의 지표가 안정화되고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2064원 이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중기적으로 1962원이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